순금 골드바 탑쓰리 추천. 한국금거래소의 순금 이십사 케이 골드바 삼십칠 점 오 그램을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보증서가 제공되어 더욱 믿음직스럽고 중량이 열돈이라 가벼운 느낌 없이도 고급스러움을 느낄 수 있어요. 이포케이 소재로 제작되어 퀄리티는 물론 실물로 보면 그 반짝임이 정말 매력적이에요. 당일 발송도 가능하니 빠른 배송 원하시는 분들께 딱 좋겠죠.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로 추천합니다. 이 제품은 한국금거래소의 순금 이십사 케이 골드바 백 그램이에요. 정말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풍기는 제품으로 소장 가치가 높답니다. 이 골드바는 인증과 허가 사항이 철저하게 관리되고 있어 믿을 수 있는 품질을 자랑해요. 제조국과 제조자 정보도 상세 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답니다. 금 투자나 특별한 선물로 딱 좋은 아이템이에요. 실물로 만나보면 그 반짝임에 매료될 거예요. 한국금거래소 순금 십이지 골드바 삼 점 칠오 그램, 진짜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. 이포케이 순금으로 만들어져서 고급스러운 느낌이 물씬 나고 디자인도 귀여운 십이지 신상이어서 소장 욕구를 자극합니다. 특히나 제조국이 대한민국이라는 점이 더욱 믿음직스럽네요. 중량도 적당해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. 하지만 금은 연하기 때문에 관리가 중요하니 부드러운 천에 잘 싸서 보관하는 걸 잊지 마세요. 이렇게 아름다운 골드바는 소중히 다뤄야 하니까요. 품질 보증서까지 제공하니 안심하고 구매할 수 있는 점도 좋습니다.